개풀 뜯어먹고 앉았네 진짜. 안녕하세요. 개풀 뜯어먹는 남자 별이입니다. 사람들이 애들 산책 하루에도 한두 번씩 나가면서 매일 씻겨요? 어떻게 관리해요? 이거 엄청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오늘 매일매일 관리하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그것은 바로 우리 집 엄청 많은 짜잔! 이 쓰담쓰담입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쟁겨놓고 쓴다고요. 이게 왜 이렇게 쌓아놓고 써야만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쓰담쓰담이라는 제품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쓰고 알게 된 지는 한 어, 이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이거 초창기에 나왔을 때 제가 펫페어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을 했었거든요. 사실 제가 frenchbulldog을 이렇게 키우면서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피부 문제. 진짜 피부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세요. 피부 문제에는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 데일리하게 뭔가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제품들이 꼭 필요로 해요. 우리 친구들 다 단모종이 많잖아요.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단모종이 많을 거야. 근데 <laughs> 이 단모종의 친구들은 굉장히 억센 털들이 촘촘하게 누워있어요. 털의 생김새가. 그 털과 털 사이에 공기 순환이 잘 안 돼요. 이렇게. 원래 막 뽕실뽕실하고 인형같이 생긴 애들은 털이 이렇게 누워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어느 정도 이제 공간 틈이 막 생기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순환이 가능한데 얘네는 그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모종은 평소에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피부 질환이 생기기 쉬운 거예요. 그 상태에서 애들은 이제 산책을 가겠죠. 그러면은 어, 흙과 먼지 막 이런 게 이제 털에 막 엉겨붙기 시작을 하고, 뭐 봄철에는 이제 꽃가루 같은 것도 막 이제 엉겨붙기 시작을 합니다. 세균 같은 것도 막 얹혀오겠지. 그렇게 되면은 이 밑에 있는 이제 피부는 어떤 상태가 되겠어요? 모공이 막히고, 그러다 보면 트러블 당연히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뭐 원인 모를 땜빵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의 피부 질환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예요. 산책 갔다 오면 맨날 씻겼어요? 뭐 맨날 씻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맨날 못 씻기잖아. 그러면은 첫 번째로 하는 거, 스팀 타올로 해가지고 애들 싹 닦이겠죠? 막 이렇게 닦이겠지. 근데 그거를 막 소독약 부어가면서 막 해가지고 막 애들 하는 사람 몇이나 될까? 나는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니면은 발만 이렇게 씻겨준다든지 그럴 수가 있겠죠. 근데 약간 그렇게 하면은 너무 찝찝하지 않아요? 그때 이 쓰담쓰담이 진짜 큰 역할을 한다고요, 이게. 자, 그러면은 제가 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코코 쓰담쓰담에는 라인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베이비용, 그리고 두 번째 강아지용, 그리고 세 번째 시니어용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절, 여기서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절대 나이대별로 구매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는 이 이름을 보고 아, 나는 강아지용을 써야겠구나 해서 강아지용만 막 많이 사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이제 기능들이 다 다르게 있어가지고 내 강아지한테 맞는 기능을 선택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 하는 거고, 베이비 라인의 경우는 어떤 친구들을 많이 쓰면 되냐면 그 나이대가 어린 애들 있죠. 뭐 한 삼, 일 개월에서 뭐 한 삼, 사 개월 애들, 얘네 면역력이 제일 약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산책을 나갔다 오거나 아니면 씻기기 뭐 할 때 꼭 요 베이비 라인으로 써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베이비 라인은 살균 소독 그리고 탈취에 매우 좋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생리할 때 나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그것도 확실하게 잡아줘서 저는 케인이 생리할 때 진짜 잘 썼었어요. 짜잔! 강아지용! 이 강아지용의 경우 제가 이 세 가지 라인 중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제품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이 강아지용의 효과로는 세정력, 그 다음에 피부 진정, 그 다음 피모 개선, 요거에 탁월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가장 적합하고 베이비용과 시니어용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니어용! 제가 느끼기에는 이 시니어용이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사람 마스크팩으로 치면 고농축 앰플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 시니어용의 효능은 어, 세정은 기본적으로 되고, 그리고 충분한 보습감과 영양 공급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막 피부가 굉장히 거칠거나 막 푸석푸석하거나 막 그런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한테 딱이고, 각종 수술이나 치료를 한 후에 면역력이 떨어진 강아지들이나 아니면, 어, 소리에 굉장히 민감해서 목욕이 불가능한 친구들 있죠. 왜 유기견으로 데리고 가셨을 때 처음부터 뭐 목욕을 시키기보다는 이런 제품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꺼내! 꺼내서 장갑을 낍니다. 끼신 다음 먼저 첫 번째, 먼저 얼굴부터 이렇게 닦아줍니다. 다른 강아지 대소변 냄새 맡고 막 여기저기 냄새를 맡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가지고 오는 세균의 육십오 퍼센트가 이 얼굴에 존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얼굴 부분은 항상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주름 부위 꼼꼼하게, 입도 꼼꼼하게. 이거 먹어도 돼요.
별이 얼굴을 이렇게 닦아보니까 벌써 이렇게 콧잔등이 이렇게 더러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이 코코넛 오일 성분이 굉장히 좋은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얘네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털의 방향보다도 거꾸로 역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훨씬 더 피부에 전달이 잘 돼요. 그리고 좀 손바닥 이쪽 면이 더러워졌으면 반대로 돌려서 깨끗한 면으로 궁뎅이도 좀 닦아주세요. 그런 다음 저는 보통 이렇게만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 뒤집어서 더 쓸 거예요. 그렇게 꼼꼼하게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뒷발도 꼼꼼하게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자연 건조를 시켜주세요. 아이 뽀송뽀송이 별이, 아이 뽀송뽀송이, 응? 아이 뽀송뽀송이 우리 별이가 아이 예쁘네.